원내부대표 서울 영등포 갑 채현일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오일 충북 청주시 오송읍 궁평 이 지하차도에서 국민 열네 명이 목숨을 잃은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이 년이 지난 지금도 진상규명은 지지부진하고 여전히 수많은 의혹이 남아있습니다. 이 때문에 국회 행정안전위원회가 오송 참사 국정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국정조사의 핵심 쟁점은 검찰의 김영환 충북도지사 불기소 처분입니다. 검찰은 충북도, 청주시, 경찰, 소방 등 일곱 개 기관 마흔다섯 명을 기소했고, 특히 청주시장과 행복도시건설청장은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으로 기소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재난 대응의 최종 책임을 져야 할 위치에 있는 김영환 지사만은 불기소했습니다. 지난주 국정조사에서 검찰총장 직무대행에게 김영환 봐주기 수사 아니냐고 따져 물었지만 납득할 만한 답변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김영환 지사 불기소와 관련 있을지도 모르는 새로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올해 일월 검찰이 김영환 지사를 불기소 처분할 당시에 대통령실 민정비서관이었던 인물이 바로 이동옥 현 충북 행정부지사라는 점입니다. 그는 충북 출신의 행안부 공무원으로 작년 오월 검찰의 오송 참사 수사가 한창일 때 민정비서관으로 파견됐다가 불기소 결정 직후 불과 두 달 만인 올해 삼월에 충북부지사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그리고 내년 지방선거에서 충북 제천시장 출마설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행안부 공무원이 대통령실 민정비서관에 임명된 것도, 검찰이 김영환 지사를 불기소하고 두 달 만에 충북부지사로 자리를 옮긴 것도 단순한 우연의 일치라고 보기에는 의문이 많습니다. 다음 주 국정조사 청문회에서 이동옥 부지사가 증인으로 출석할 예정입니다. 김영환 지사와 이동옥 부지사가 언제부터 어떤 교류가 있었는지, 민정비서관으로 임명된 배경과 충북부지사로 이동하게 된 과정은 무엇인지, 검찰의 불기소 결정 과정과 어떤 관련성이 있는지 등을 이번 국정조사에서 철저히 밝혀내겠습니다.
오송 참사 희생자와 유가족 앞에서 그 누구도 책임을 회피해서는 안 됩니다. 국정조사를 통해 끝까지 진실을 밝히고 책임 있는 자들에게 합당한 책임을 반드시 묻겠습니다. 아울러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에게 강력히 요청합니다. 대전 고검은 현재 김영환 지사 불기소 처분에 대한 항고 사건을 팔 개월째 붙들고 있습니다. 충북도 공무원 일곱 명을 기소하면서 최고 책임자인 도지사는 아무 잘못이 없다는 검찰의 판단을 어느 국민이 곧이곧대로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검찰은 이동옥 부지사 관련 정황을 포함해 국정조사에서 지적된 문제점들을 반영하여 김영환 지사의 혐의와 기소 여부를 원점에서 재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